예수님께서 거라사인 지방에서 이제 복음을 쭉 전하시다가 호수를 지나서 배를 타시고 맞은편으로 가시게 됐어요. 근데 그때 이미 예수님 소문이 많이 나서 큰 무리가 예수님께로 모여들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계신데 그 많은 무리 중에 회당장 야이로라 하는 야이로의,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간곡하게 간청을 합니다. 그 간청 내용이 뭔고 하니, 예수님, 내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셔서 손을 얹고, 손을 얹고 내 딸을 살게 하시고 고쳐주옵소서 하는 그런 간청을 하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는 이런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즉 교회 나와서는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거는 세상에서 끝을 내시고 항상 교회 와서는 겸손할 수 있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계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이죠. 마치 부모와 자식 간에 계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한시도 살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은혜를 받는 가장 좋은 길이, 빠른 길이, 옳은 길이 무엇인가 하니 겸손한 것입니다. 오늘 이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다. 그렇다고 우리가 와서 뭐 꼭 이 제단 앞에 그 무릎 꿇고 엎드리는 거 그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우리는 이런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구할 때 간절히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억울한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 억울한 과부도 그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불의한 재판장 앞에 나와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아주 간청을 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매일 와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하니까 그 불의한 재판관조차도 그 간청하는 억울한 과부의 그 간청을 들어주지 않을 수 없었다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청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한나라고 하는 여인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에서 간절히 기도하니까 엘리 제사장의 마음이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그 사유를 물어보고 축복 기도를 하고 그 기도 내용대로 사무엘을 얻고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가서 간청하니까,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고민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간곡하게 간절히 아주 간청하면 또 우리의 마음을, 억울함을, 내 소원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큰 무리와 함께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나가는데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이 많은 의사들과 여러 약으로 오랫동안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효험이 없는 거예요. 좋은 의사한테 명의를 찾아가고 좋은 약을 쓰고 갖은 방법을 다 써도 효험이 없고 도리어 점점 병이 깊어가는데 오늘 이십칠 절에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됐잖아요. 소경 바디매오가, 이 맹인 바디매오가 태어나면서부터 눈을 못 뜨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게 됐어요. 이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눈도 뜨게 하시고 말도 하게 하시고 귀도 듣게 하시고 평생 걷지 못하는 사람도 걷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았어요. 그 소문이 바디매오의 귀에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왜 복이 있냐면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 소리가 우리의 귀에 들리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그 소문을 듣고 또 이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 성경을 묵상하는 거, 다 이런 것이 복입니다. 계시록에는 분명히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을 듣는 자도 복이고, 전하는 자도 복이고, 또 말씀을 행하는 자도 복이고, 우리가 성경이 있음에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 열두 해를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근데 자기 믿음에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율법에 그래 기록되어 있어요. 부정한 여인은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너무 아픈데 너무 힘이 드니까 예수님한테 고쳐달라고 얘기도 못하고 가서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만진 거예요. 이렇게 손을 댄 거예요. 그때, 그때 예수님께서 능력이 나감을 아시고 그 여자의 병은 고쳐지게 됐고, 예수님이 뒤를 돌아볼 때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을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고 우리가 기도하다가 성경 읽다가 또 말씀을 듣다가 내 믿음이 올 때가 있어요. 내가 이번에 주일날 가서 기도하면, 목요 기도회 가서 기도하면 이 기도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믿음이 올 때가 있어요. 저 새벽 기도를 하고 또 작정 기도를 하고 또 주님 앞에 시간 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실 것 같다. 이런 믿음이 올 때 여러분 그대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계세요? 무슨 생각으로 믿고 계세요? 어떤 믿음이 옵니까? 아, 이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이 올 때 그대로 행하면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오게, 우리가 어떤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십니다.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믿음을 주세요. 그 믿음대로 우리가 행하기만 하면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면 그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래서 이 열두 해를 혈병을 앓던 여인이 병을 고치고 이제 무리와 함께 계속해서 가는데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슬픈 소식이 전해지게 됐어요. 와가지고 회당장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나올 때까지는 딸이 아프긴 했지만 죽을 것 같지만 죽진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가시는 중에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거예요. 마치 나사로가 예수님이 가시는 중에 죽은 것처럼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예수님을 귀찮게 하지 마세요. 왜 괴롭게 합니까? 그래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말하는 것을 들으시고 우리 오늘 본문 제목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게 회당장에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 성령을 체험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그 믿음대로 될 걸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회당장 야이로에게 슬픈 소식이 들렸지만, 절망적인 소식이 들렸지만, 죽었다는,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소식을 들렸지만 회당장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악한 마귀는 자꾸 두려움을 주지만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경제가 나빠져서요. 경제가 안 좋아지면 사람들이 먹는 것부터 줄이고 입는 것도 줄이고 다 그래 줄이게 되죠. 사업하는 분들 막 부도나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두렵죠. 안 두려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완전히 죽었는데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성령께서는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된 자들에 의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죠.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시니까 사람들이 비웃더라 그랬어요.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께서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어요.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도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다윗도 오죽하면 저런 사람이 목동이 어떻게 왕이 되겠는가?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요셉도 요셉도 그 애굽의 종살이로 어, 종으로 팔려갔는데 요셉이 어떻게 총리 대신이 될 수 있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겠죠. 어떻게 애굽의 종으로 팔려나간 사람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수 있겠어요? 남의 나라 가가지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이 드시고 다윗을 높이 드셨잖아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죽은 여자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그러시는 거니? 달리다굼 그러시요. 달리다굼. 그럼 달리다굼이 뭐냐? 번역하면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납니다. 죽은 사람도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게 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풍랑이 잔잔하게 됐다. 바로 원하기는 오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생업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정말 죽은 이 딸이 살아나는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일어나는 역사가 있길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소녀가 일어나는데 곧 일어난다 그랬어요. 전 성경을 이래 묵상하면서 다 성경 말씀이 귀하지만 이런 전치사에 많은 은혜를 받아요. 그냥 일어난 게 아니고 곧 일어났어요. 그럼 빨리 일어났다는 거예요. 즉시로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오 년, 십 년, 백 년 뭐 이게 걸리는 게 아니고 소녀야 일어나라니까 곧 일어났다. 바로 일어나서 걸어갔다. 나이가 열두 살이라 그랬어요. 에스겔 삼십칠 장에도 그 죽은 마른 뼈들이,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생기야 들어가라니까 큰 군대로 일어나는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죽은 소녀도 살아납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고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병은 떠나가고 가난도 질병도 떠나가고 불신, 의심도 떠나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명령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도 기도하다가 선포를 많이 해요.
제 가정에도 하도 질병이 있어서, 또 어려움이, 가난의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하면서 계속 지금까지도 어려서도 청년 때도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가난은 우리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원수의 세력은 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목회를 방해하고 괴롭히는 모든 세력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내 사업장을 괴롭히고 아들, 딸을 괴롭히는 모든 원수는 물러갈지어다.
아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여러분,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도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소녀가 곧 일어났다. 그리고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반복했죠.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람들이 오랫동안 있다 놀라는 게 아니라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놀라고 또 놀랐다. 죽은 이 딸이 살아났으니까 놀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경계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여 아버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역사를 잘 알 수 없어요. 그 예수님과 우리의 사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신비예요.
아멘.
왜 저 권사님이, 저 장로님이, 저 집사님이 저렇게 열심히 예수를 믿을까? 생활도 어렵고 시간도 없고 바쁜 분들이 왜 저렇게 예수를 열심히 믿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혜사 되신 성령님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어떤 분은 성경을 읽는 것을 떠나서 성경을 필사하기도 합니다. 아우, 저렇게 힘들고 몸이 아프신데 어떻게 성경을 저렇게 쓰실까? 그것은 말씀의 비밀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어렵고 두렵고 힘들고 작고 또 괴로운 일이 많지만 절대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꼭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축원합니다.